요즘 방송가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장면은 단연코 그 순간일 것이다. 악마의 입담으로 수많은 예능을 지배해온 탁재훈. 탁재훈이 입을 열면 누군가는 침묵할 수밖에 없다 는 말이 농담이 아닌 공식처럼 굳어질 정도로 그는 예능계에서 말의 칼날을 자유자재로 휘두르는 독보적인 존재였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달랐다. 그 탁재훈 이 말문이 막혀버린 것이다. 그것도 생방송에 가까운 긴장감 넘치는 녹화 현장에서 출연진 전체가 숨을 죽일 만큼의 찰나. 그 순간 한 사람이 무심하게 내뱉은 한마디가 그 전설을 멈춰 세웠다. 그 이름은 바로 김용빈이었다. 김용빈. 부드러운 미소와 반듯한 이미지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가 예능계 최강자 탁재훈 앞에서 결코 피하지 않았다. 오히려 직구처럼 던진 한마디는 모두를 얼어붙게 만들었고 심지어 엠씨들조차 동공지진을 감추지 못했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전설의 결투, 예능 역사상 가장 묘한 정적이라 표현했다. 그리고 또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다. 예능의 패러다임이 그날 밤 조용히 흔들렸다. 고 현장은 혼란 그 자체였다. 제작진은 급히 광고컷을 검토했고 관객석에서는 방금 뭐야? 라는 수군거림이 퍼져나갔다. 탁재훈은 몇 초간 멍한 표정을 지었고 김용빈은 미소를 머금은 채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단순한 말실수로 치부하기에는 분위기가 너무도 묘했다. 가벼운 농담이라기에는 모두가 숨을 삼켰고 그날 이후 이 장면은 수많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 에스엔에스의 전설의 짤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사건의 발단은 예상치 못한 흐름 속에서 벌어졌다. 원래는 웃음과 여유가 넘치는 토크 코너였지만 탁재훈 특유의 돌직구 질문이 김용빈에게 날아든 그 순간 공기는 묘하게 바뀌었다. 모두가 당연히 넘어가리라 여긴 질문에 김용빈은 예상과는 다른 방식으로 대응했다. 솔직하고 단호하게, 그러나 예의 있게. 그 한마디는 단순한 대답을 넘어서 하나의 선언처럼 들렸다. 저도 그렇게만 살지 않았습니다. 탁재훈의 얼굴이 굳어지기 시작한 건 그 직후였다. 이 장면은 단순한 방송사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세대를 넘어선 가치의 충돌이었고 말장난으로 포장되던 예능의 장르 안에서 진정성이 맞부딪힌 순간이었다. 사람들은 이 장면을 되새기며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이면을 다시 보기 시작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얼굴이 잘생긴 가수가 아니었다. 그의 눈빛과 말투, 그리고 결코 피하지 않는 태도는 이른바 정면 승부를 택한 진짜 남자의 모습이었다.
탁재훈 역시 이 장면 이후 입장을 밝혔다. 방송 인생 이십 년 넘게 이런 정적은 처음이었다. 진심을 느꼈다. 고. 그는 김용빈을 가리켜 이 시대의 보기 드문 똑 부러진 사람이라 평했고, 방송 종료 후 개인적으로 김용빈에게 먼저 말을 걸며 어색한 분위기를 풀었다는 후문도 전해진다. 이 사건은 단순한 방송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다. 팬들 사이에서는 김용빈, 결국 예능도 접수하나? 이제는 트로트 왕자에서 말의 검객으로 변신? 탁재훈도 감탄한 용빈의 한마디, 진짜 멋졌다 는 반응이 이어졌고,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다시 보고 싶은 레전드 장면 일 위로 꼽히며 연일 화제가 됐다. 그날 방송이 남긴 것은 단순한 한 장면이 아니다. 그것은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가진 진짜 매력과 그의 신념이 얼마나 단단한지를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였다. 그리고 동시에 예능이라는 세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상징하는 장면이었다. 이제 우리는 궁금하다. 탁재훈을 멈춰 세운 그 한마디의 진짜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왜 김용빈은 그 순간 그렇게 말했을까? 그리고 그날의 정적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변화했을까? 이 전설적인 결투의 전말, 지금부터 함께 파헤쳐보자. 요즘 방송가에는 하루가 멀다 하고 새로운 스타와 사건들이 쏟아지지만 단 한 장면으로 모두의 이목을 단숨에 집중시킨 사건이 있다. 그것은 바로 악마의 입으로 불리는 예능계의 절대 강자 탁재훈이 한순간에 말을 잃게 만든 믿기 어려운 순간. 그리고 그 중심에는 놀랍게도 부드럽고 따뜻한 이미지로 알려진 김용빈이 있었다. 두 사람의 만남은 분명히 웃음과 유쾌한 케미를 기대하게 했지만 결과는 완전히 달랐다. 방송이 나간 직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는 김용빈 레전드 장면, 탁재훈이 말을 잃은 이유, 전설의 결투 등 다양한 키워드로 도배되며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다. 이 사건이 일어난 프로그램은 평소에도 센 토크와 날카로운 유머로 유명한 예능이었다. 엠씨들은 너스레와 기지로 출연자들의 긴장을 풀어주고 때로는 돌발 질문으로 분위기를 살리는 방식으로 진행했지만 이날만큼은 분위기가 사뭇 달랐다. 방송 초반, 탁재훈은 익숙한 방식으로 김용빈을 상대로 질문을 던졌다. 요즘 너무 잘 나가서 주변 사람들도 피곤하겠어요. 라며 평소처럼 가볍고 장난스러운 농담으로 시작된 말이었다. 하지만 김용빈은 정색하지 않으면서도 예상 밖의 진중한 표정으로 답했다. 잘 나가는 게 아니라 책임이 커졌다고 생각해요. 순간 분위기가 얼어붙었다. 탁재훈은 당황하지 않으려 했지만 특유의 농담을 이어가지 못했다. 모두가 웃고 지나갈 줄 알았던 그 장면에서 김용빈은 단순한 리액션 대신 자신만의 생각을 전한 것이었다. 짧은 침묵 속에서 카메라가 둘 사이를 비췄고 스튜디오는 숨을 죽인 채 정적이 흘렀다. 보던 시청자들조차도 이게 무슨 분위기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 장면은 예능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다큐멘터리의 한 장면처럼 깊은 울림을 안겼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세대의 충돌이라고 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진정성의 승리라고 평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많은 이들이 놀란 것은 김용빈의 흔들림 없는 태도였다. 그는 끝까지 말을 아끼지 않았고 예의를 잃지 않으면서도 자기 생각을 또렷하게 전달했다. 오히려 김용빈의 한마디 한마디가 스튜디오를 장악하기 시작했다. 예능의 문법대로 흘러가지 않은 대화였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오히려 더 강한 여운을 남겼다. 이 장면은 방송 이후 폭발적인 화제를 모았고 수많은 팬들은 김용빈, 진짜 멋있었다. 진정성이 느껴졌다. 탁재훈도 결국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는 반응을 보였다. 특히 탁재훈이 방송 말미에 오늘은 내가 많이 배웠다. 며 김용빈을 향해 고개를 끄덕인 장면은 그날 있었던 모든 긴장과 충돌을 정리하는 마무리처럼 느껴졌다. 팬들은 이 장면을 두고 두 사람 다 멋졌다. 진심과 여유의 충돌이 아름다웠다. 고 평가했다. 이 한 장면은 김용빈이라는 인물의 또 다른 면모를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말 한마디에도 중심을 잡고 움직이는 사람. 수많은 팬들은 그를 예능판의 신선한 바람, 예의와 진심의 아이콘이라 칭하며 더 깊이 응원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 사건을 기점으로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 스타를 넘어 방송계 전체에서 더욱 주목받는 인물이 되어갔다. 이제 팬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진다. 과연 김용빈은 왜 그 순간 그런 말을 했던 걸까? 탁재훈과의 이후 관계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그리고 이 짧은 전설의 정적 이 방송계에 남긴 여운은 무엇일까? 지금부터 그날의 모든 것을 조용히 밝혀보려 한다. 김용빈과 탁재훈의 눈빛이 마주쳤던 바로 그 순간부터 말이다.